얘네 너무 다정한 것 같아요.
응?
이 둘이 너무 다정해요.
어, 절로 들어갔네? 어디 뒤에 있는 거야? 속에 들어간 거야, 얘.
뒤에?
아, 속에 있는 뒤에 들어갔네?
응, 뒤에. 사랑해? 사랑해, 사랑해. <laughs> 내 목소리 아니야? 엄마 목소리가?
샘플, 샘플. 오, 오, 오,
올. <laughs>
<laughs> 샘플, 부, 부.
어머. 야, 너.
샘플, 부,
어머, 어머.
부, 부.
조금씩 나.
샘플, 부.
샘플? 왜 샘플이에요?
예, 여기 와서 처음 나네.
아!
샘플,
아, 그때 애기 때.
부. 아이뻐, 부 하자.
아,
부. 아이뻐, 부. 샘플.
아, 처음 태어난 아가예요?
응. 부.
엄마는?
여기 와서.
얘네 엄마는 어딨어요?
엄마, 아이뻐.
어.
부. <laughs> 지가 엎드려. 지가 엎드려.
어머, 어머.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구나.
아이뻐. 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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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비. 또 엎드려. 엎드려. 부 하자. 부.
아, 신기해.
아이뻐.
오, 색깔 너무 예쁘다.
부. 샘플 부.
원장이 워낙 예쁘게 키워서.
아이뻐. 하나 찍어줘.
지금 찍고 있는데?
나한테 보내줘. 숙여. 부 해줄게. 숙여. 부 해줄게.
영상 찍고 있어요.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
부. 부. 숙여. 수그려. 부.